한 달 동안은 이제 명찰 스티커를 붙이고 진행하려고 하는데요. 서로 이름을 좀 불러가면서 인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뭐 오래되신 분들도 서로 이름을 잘 모르시기도 하고 또 새로 오신 분들은 특별히 더 이름을 서로가 잘 모르시기도 할 텐데 보면서 아, 저분이 저 분이시구나. 한 달 정도만 우리가 잘 이렇게 서로 이름을 보면 조금은 익숙해질 수 있겠죠. 그래서 조금 좀 너무 어린애 같을지 몰라도 우리 주일학교도 하고 EM도 다음 주부터는 하라고 제가 그렇게 하려고 하는데요. 최소한 서로가 이름을 알고 이름을 불러가면 조금 더 친밀해지지 않을까 생각이 되었습니다. 한번 수고하셔서 인사하시고 특별히 단 김에 내가 이름 모르는 사람 얼굴을 보시면 찾아가셔서 아, 누구시구나 이렇게 인사할 수 있는 시간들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예배 후에 교제 시간에는 각 목장별로 모임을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. 목장 모임 교제하는 데 집중해 주시고 또 각 목자들에게 미리 제가 보내드린 내용을 가지고 혹 말씀 쉐어할 수 있는 것들을 쉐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제 우리 저 이초원 희락 충성 믿음 목장에서 많이 오셔서 청소해 주시는데 뭐 마치 대청소하는 느낌이 들었어요. 많이 오셔서 좋더라고요. 그러니까 초원별로 한 달에 딱 한 번 새벽 예배 오셔서 같이 기도하고 또 함께 수고해서 교회를 한 번 잘 청소하고 나면 그 다음에 조금씩 뭐 청소할 것들이 줄어드니까 그동안 못했던 부분들도 좀 손대고 해서 이렇게 교회를 잘 깨끗하게 만들어가면 좋겠다 생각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번 부활주일은 4월 둘째 주일이 부활주일, 조금 늦기는 한데요. 부활주일인데요. 세례식을 진행합니다. 그래서 혹 세례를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, 우리 EM에서도 또 자녀들 중에서도 세례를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신청해 주시면 미리 함께 교육하고 그렇게 해서 세례 받을 수 있도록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세례를 받을 수 있는 조건은 교회 나오신 지 6개월 지나시면 되고요. 그리고 함께 저랑 공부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에 대한 믿음의 고백을 함께 나누고 배우고 갈 수 있으면 좋겠다 생각이 되어집니다. 이상입니다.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결단의 찬송 함께 찬양하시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주의 말씀 앞에서 당신은 참된 예배자 그토록 찾으시던 하나님의 기쁨, 이 세상을 향한 거룩한 생명빛 되어 이 세상을 위한 구원의 소망 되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함께 세워가리. 주의 부르심 따라 당신의 삶을 드릴 때 세상은 당신 안에서 주의 영광 보리라. 이 세상을 이길 주님의 군사 되어 이 세상을 섬길 주님의 손과 발 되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함께 세워가리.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그 하나님의 영광을 알게 하심이 머리를 숙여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과 그들의 자녀와 가정과 하는 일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. 아멘.